대회를 준비하신 우리 남익 회장님이 이 정도 준비하실 정도면 굉장히 커질 것 같은데, 근데 저는 걱정이 앞섭니다. 우리 남익 회장님이 오월 달에 이사를 해서 신도시를 이렇게 한다는데 앞으로 오시는 분들 어떻게 할지, 아마 그것 때문에 이사를 못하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안 해도 되나요? 뭐 이 회 대회를 또 준비하신다고 하니까요. 아, 우리 테니스 동호인들이 상당히 많으면서도 우리 구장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고요. 원도심이랑 우리 영종국제도시랑 더불어 같이 운동을 좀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만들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게 급조하진 않더라도 step by step을 차분하게 진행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보니까 우리 어린이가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그냥 인사도 잘하고 아주 부모님하고 같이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인 걸 보고, 우리 남익 회장님이 말씀하신 중에 한 가지 좀 바꿔야 될 게 영종도라고 자꾸 그러시는데 그러시면 욕먹습니다. 영종국제도시라고 그래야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래 대회를 열어줘서 팁으로 드리는 겁니다. <laughs> 하여튼 이 승부에 오늘 좀 아쉽게 지신 분도 있고 또 기량을 충분히 발휘하셔서 우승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승부라고 하는 건 병가지상사라고 해서 언제든 바뀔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기회는 그러니까 위기를 표현할 때 위험은 기회라고 표현하듯이 새로운 기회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니까 또 서로 정도 나누고 이웃 간에 친구 간에 옆 사람 간에 벽을 깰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모습을 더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한절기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씨이오께서 행사하시기도 쉽지 않으신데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영종국제도시의 씨이오 홍인성 씨이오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성태 구의원 임팩트 있게 말씀.
중구의 이성태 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일 분 이내로 하라니까 떨리는데요. 마이크만 잡으면은 길, 길어지는 정치인들이잖아요. 우리가 보면서. 저는 사실은 마이크 잡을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 직책을 맡지 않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그 남익희 회장님께서 이런 대회를 해줬다는 게 저는 상당히 정말 제가 감사드리고요. 지역 대표로서. 그리고 우리 또 홍인성 구청장님께서 여기까지 또 직접 이 시간에 또 와주신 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기 우리 테니스 동호인들도 사실은 많이 저는 모릅니다. 얼굴들을. 그래서 자주 뵙지를 못해서 못하는데 오늘 이런 대회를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우리 동호인들하고 저하고 또 얼굴을 한번 더 대면할 수 있다는 게 영광스럽고요. 이렇게 회장님이 또 저희 같은 아파트를 또 사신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지역에 이런 대회가 많이 좀 유치돼가지고 앞으로 우리 운동 저도 열심히 또 우리 공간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성과를 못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서 우리 청장님이랑 같이 해서 좀 우리 테니스 동호인들 공간 확보에 좀 더 많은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어, 결과 나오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대회 우리 남익 회장님 많이 더 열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 분이 약간 넘치는데 저희 영종국제도시에 어, 시상식을 우리 연합회 회장 김성영 회장님께서 시상식을 진행을 하실 겁니다. 자, 우리와 같은 박수로 모시겠습니다.